한국골프문화포럼 28일 노인복지와 골프장 운영 활성화를 위한 법제도 지원 방안 세미나 개최. 한국골프문화포럼 최문휴 회장이 세미나에 앞서 인사말을 하고 있다. 한국골프문화포럼 KGCF 회장 최문휴 이호는 28일 노인복지와 골프장 운영 활성화를 위한 법제도 지원 방안에 대해 국회 도서관 소회의실에서 세미나를 개최한다. 나경원 의원실, 한국노인체육학회와 공동 주최하는 이번 세미나에는 조원백 명지대 교수, 한국노인체육학회 이사가 고령 골퍼를 위한 골프장 서비스 품질 개선 방안, 조성 호서대 교수가 고령화 사회에서의 골프 문화 개선 방향, 이경훈 광운대 교수가 고령화 사회와 골프 문화 새로운 관계 정립을 위한 탐색에 대해 주제 발표를 갖는다. 정태진 대한노인회 상임이사, 골프장 전문 경영인 김국종 3M 경영연구소 대표, 정동철 서울경제 골프매거진 편집국장, SBS 골프 채널 해설위원 황규영 경기대 교수가 지정토론자로 나선다.